영향으로서 이제 직접적으로 만들어지게 된 것이 바로 영향으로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 아니겠습니까? 그죠? 대한민국 임시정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여러분 이쪽에서 잠깐 보시면 바로 전노환독회 중앙총회, 즉 연해주 지역의 대한국민의회다라고 하는 단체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 한성 지역에 있었던 단체가 있죠. 바로 한성정부다라고 하는 거. 한성정부다라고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한성정부. 자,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상하이 지역에 있었던, 신한청년단이 확대 개편됐던 상하이 임시정부. 상하이 임시정부. 자, 이렇게 세 가지의 임시정부들이 통합돼서 상해 지역에 이제 1919년 9월 달에 임시정부가 수립이 됐다. 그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다 라고 하는 건데, 잘 보시면요, 여러분, 지역을 벗어나서, 그죠? 자, 그 다음에 사회주의자든 민족주의자든, 그래서 이념을 벗어나서. 자, 그 다음에 무장투쟁론자든 아니면 실력 양성운동론자든 외교활동을 중심으로 하자고 했던 간에 모두 다 통합돼서 상해 지역에서 임시정부에 다 통합됐습니다. 그래서 지역 이념 또는 노선을 벗어난 대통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역 이념 노선을 벗어난 대통합을 이뤘다라고 하는 게 대한민국 임시정부다라고 하는 거죠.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어떤 특징이다라고 하면 민주공화제 체제고 삼권 분립의 체제잖아요. 자, 그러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어떤 정부의 체제적인 부분을 우리가 조금 체제 변화와 관련된 부분 활동을 조금 우리가 주목해서 좀 살펴볼 필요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의 연속선상의 수직선을 좀 그려가지고요. 선생님의 활동을 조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1919년에 9월 달에 이제 임시정부가 수립이 되고요. 외교 활동을 중심으로 해서 전개하겠다라고 해서 외교 활동을 중심으로 해서 전개하겠다라고 하는 게 바로 활동 목표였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서 대통령은 이승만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대통령 이승만, 자, 그 다음에 국무총리 이동희, 이렇게 이제 출범이 됐다라고 하는 거고, 대한민국 임시정부다라고 하는 건 초창기에 1919년에 만들어질 때 민주공화제 형태고 삼권이 분립돼 있다.
삼권 분립의 내용이다라고 하면 임시의정원, 그죠? 그 다음에 국무원, 그 다음에 법원이 나눠져 있는 체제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삼권 분립이다라고 하는 거. 임시의정원, 그죠? 그 다음에 국무원, 그 다음에 법원. 이렇게 구분이 좀 돼 있다라고 하는 부분 좀 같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구체적인 활동, 그죠? 행정 조직이다라고 해서 연통제, 그죠? 그 다음에 교통국이다라고 하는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별도로 이제 어떻게 보면 군대들을 좀 양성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임시정부 직할군대다라고 하는 뭐 광복군 총영이라든지 광복군 사령부, 그 다음에 육군주만 참의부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 국무부 산하의 북로군정서군, 서로군정서군이다라고 하는 것들이 존재했다라고 하는 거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독립공채 같은 거 발행했다라고 하는 부분, 그죠? 애국공채다라고 볼 수 있어요. 독립공채 같은 거 발행했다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독립신문 발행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한일관계 사료집 이런 것들을 발간했다라고 하는 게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이제 특징입니다. 근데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연통제와 교통국이 미비해지고, 그죠? 그 다음에 외교 활동을 전개하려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활동이 잘 진행되지 않으면서 임시정부가 침체하게 되는 과정이죠. 그래서 임시정부 침체 결과 1923년에 바로 국민대표회의가 개최되게 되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임시정부 침체 결과 국민대표회의가 열리게 됐다. 이 국민대표회의가 열리게 됐던 첫 번째 배경이다라고 한다 그러면 바로 외교활동을 전개하려고 했던 이승만의 지나친 어떤 국민위원부의 활동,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이승만의 국제연맹의 위임 통치 청원서 이걸 제출했다라고 하는 부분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연통제와 교통국의 활동이 마비되었다라고 하는 부분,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같은 영향을 좀 차지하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국민대표회의가 개최되긴 했지만 이것이 결렬되었다.
결렬된 이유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창조파와 임시정부를 새롭게 창조하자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개조파다라고 하는 임시정부를 개조하자라고 하는 부분. 창조파 쪽에는 신채호를 중심으로 했던 무장투쟁론자들이 포함이 되고요. 개조파다라고 하는 지역에는 실력 양성운동론자들, 안창호를 중심으로 했던 세력들이잖아요. 바로 이들이 전부 다 떠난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서 임시정부 현상 유지파다라고 할 수 있는 김구를 중심으로 했던 세력들만 이제 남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대표회의를 기점으로 해서 그 임시정부는 굉장히 침체하는 과정을 겪는다. 자, 그렇게 되면서 1925년도에 이승만을 탄핵하고요. 새롭게 2대 박은식이다라고 하는 사람을 추대해서 어떻게 보면 국무령 중심의 내각 책임제의 형태로 바꿉니다. 그래서 25년도에 내각 책임제의 형태로 조금 수정을 했다가요. 다시 이제 27년도에 바로 국무위원 집단 지도체제로 체제를 바꿉니다. 국무위원 집단 지도체제. 이렇게 바꿨다가요. 나중에 이제 40년도 되면 이제 충칭에 정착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다음 시간에 이제 국외 투쟁을 할 때 선생님이 차후에 이제 배우게 될 건데, 40년도에 충칭에 정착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김구를 중심으로 한 주석 중심제로 바꾸게 되죠. 자, 그랬다가 광복 직전인 44년도 이후에는 바로 주석의 김구, 그 다음에 부주석의 김규식을 추대하면서 주석, 부주석 중심제로 변하게 되는 게 바로 임시정부 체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도 25년도에 2대 박은식이 추대되면서 내각 책임제로 갔다가 27년도에 국무위원 집단지도체제, 그 다음에 40년 이후에 주석 중심제, 44년 이후에 주석 부주석 중심제로 이제 변하게 됐다라고 하는 부분 좀 같이 보시면 되겠네요. 바로 이러한 활동이 임시정부 활동이다라고 하는 부분.